자, 봐봐. 요거는 둘 다 중요한 문제야. 10번하고 11번. 자, 그럼 봐봐. 일단 중요한 문제 위주로는 내가 편집을 좀 할게. 자, 두 원이 주어져 있어. 두 원. 두 원이 있는데 두 원이 직선 L에 대하여 서로 대칭일 때, 그러면 직선에 대하여 대칭일 때는 딱 지금 이 방법을 정확하게 기억해야 돼. 그러면 원이 주어져 있어. 마이너스 2,1이 중심이고 2,5가 중심인 원 두 개가 주어져 있다. 그럼 이거의 직선 L에 대하여 대칭이 되려면 당연히 여기가 같으면서 이렇게 수직거리가 돼. 수직거리가 아니고 수직이 돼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면 거리가 같고 수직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다. 그러면 이제 L이라는 직선을 y equal ax 플러스 b라고 놓고, 그지? 자, 그러면 우리가 일단 요 두 점, 중심 두 점의 어디가 중점이 정확하게 어디를 지난다? 직선을 지난다 이 말이야. 그지? 그러면 정리하면 2에서 마이너스 2 하면 0,5 1이니까 3. 그러면 임마 이 직선이 0,3을 지난다 이런 얘기가 된다고. 그러면 0,3이니까 바로 뭐 0,3이니까 b는 바로 3이다. 도출되지. 뭐 이러고 나면 답은 그냥 3번이네. 그지? 자, 근데 이게 답이 중요한 게 아니고. 자, 그럼 어떻게 한다고? 직선의 대칭인데 직선을 구하거나 또는 뭐 다른 점을 구하거나 대칭 이동된 점을 구하거나 간에 지금 했던 어떻게 중점이 직선을 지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요 두 점이 주어져 있잖아. 2, 마이너스 2,1하고 2,5가 주어져 있는데 이 두 점을 연결하는 이 직선의 기울기, 선분을 연결하는 이 직선의 기울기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정확하게 뭐가 되도록 수직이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면 2,5, 2,5하고 마이너스 2,1이니까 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보면, 기울기를 구하면 4분의 4가 돼서 얘가 지금 기울기가 1이야. 그럼 우리가 원하는 L이라는 직선의 기울기는 뭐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. 마이너스 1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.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되니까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다 해서 우리가 원하는 직선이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나왔다. 자, 이 문제는 정말 정확하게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. 잘 나온다. 자, 그 다음에 뭐 11번은 뭐 이 문제 자체가 아마 중요하다기보다는 두 개가 섞여 있으니까. 자, 이 원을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니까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되겠지. y축 대칭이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, 그지? 자, 그러면 x 자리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이건 제곱이니까 그대로고, 요거는 6x로 플러스 6x로 바뀌었지 지금. 그 다음에 뭐 정리했다. 정리했더니 요렇게 원이 나왔어. 그러면 이렇게 대칭 이동했더니 직선 y equal mx에 뭐 한다고? 접한대. 접하면 뭐 그랬어? 원의 중심에서 직선 사이의 거리가 뭐하고 같다? 반지름과 같다. 지금 반지름이 2지, 그지? 자, 그러면 뭐 이거 정리하면 mx 마이너스 y는 0이니까 직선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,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xy 계수를 제곱해서 루트 씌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3, 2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3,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2의 절대값 되는데 이게 지금 뭐하고 같다? 반지름인 2하고 같다 이 말이야. 그지? 정리하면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은 2루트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. 2루트니까 4m제곱 플러스 4 됐나? 그럼 이제 요식 정리하면 4m제곱 4m제곱이네. 9m제곱 9m제곱 그 다음에 뭐야? 여기 3이지. 자, 9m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m 그 다음에 플러스 4는 4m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. 그럼 정리할게. 그럼 정리하면 5m제곱 마이너스 12m은 0 이렇게 된다고. 자, 그럼 뭐 m은 뭐 0하고 5분의 12 뭐 이렇게 나온다는 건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자, 우리는 어떻게 하면 돼? 요거에서 지금 상수 m 값에 뭘 구하라고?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그냥 두 근의 합해서 m 요거 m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니까 두 근의 합이 5분의 10이다 해서 바로 그냥 m 안 구해도 뭐 바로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야. 됐지?